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지쌤이에요. 오늘은 튼튼이의 생일날이에요. 튼튼아, 생일 축하해. 튼튼이가 생일 선물로 받은 빨간색과 파란색 딱지를 10개씩 정리하려고 해요. 우리가 도와줄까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10이 되는 더하기와 10에서 빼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눈은 크게, 귀는 활짝 열고 핵심 콕콕! 우리 튼튼이가 받은 딱지를 함께 살펴보아요. 우와, 튼튼이가 딱지를 참 많이 받았네요. 튼튼이가 딱지를 10개씩 상자에 정리한다고 했으니 우리가 함께 도와줄까요? 빨간 딱지 1개를 상자에 넣었어요. 그럼 파란 딱지는 몇 개를 넣어야 모두 10개가 될까요? 그래요. 파란 딱지 9개를 넣으면 모두 10개의 딱지가 되겠지요? 그럼 빨간 딱지 2개를 상자에 넣을 때 파란 딱지는 모두 몇 개를 넣어야 할까요? 파란 딱지 8개를 넣으면 모두 10개가 되겠네요. 우리 상자에 빨간 딱지의 개수를 하나씩 늘려가며 넣어보고 그럴 때 파란 딱지는 몇 개씩 넣어야 하는지 그림을 보며 확인해 보아요. 이번에는 10이 되는 더하기를 만들어 봅시다. 친구들, 선생님이 손가락을 6개만큼 폈어요. 손가락을 몇 개 더 펴면 손가락 10개를 모두 펴게 될까요? 손가락이 모두 10개니까 접어져 있는 손가락의 수를 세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그럼 6과 더해서 10이 되는 수는 바로 4입니다. 식으로 표현하면 6 더하기 4는 10이 되겠죠. 앞에서 10이 되는 더하기를 했지요? 더하기를 했으니 10에서 빼기도 해볼까요? 구슬을 가지고 알아보아요. 구슬 10개에서 1개를 빼면 몇 개가 남지요? 남은 구슬의 수를 세어봅시다. 9개가 남네요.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10 빼기 1은 9가 됩니다. 그럼 구슬 10개에서 2개를 빼보아요. 그랬더니 구슬 8개가 남았네요. 식으로 표현하면 10 빼기 2는 8이 됩니다. 우리 10개의 구슬에서 구슬의 수를 한 개씩 더 늘려가며 빼볼까요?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 친구들, 핵심 콕콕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탄탄하게 실력을 다져봅시다. 실력 다지기! 문제에 나와 있는 그림을 보고 모두 10이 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숫자를 넣는 문제네요. 1번. 로봇이 모두 7개가 있어요. 로봇 10개가 되려면 몇 개가 더 필요할까요? 1, 2, 3, 4, 5, 6, 7, 8, 9, 10. 3개가 더 있으면 되겠지요? 네모 안에 3을 넣으면 되겠어요. 2번. 큐브가 5개 있어요. 큐브 10개가 되려면 몇 개가 더 있어야 할까요? 5개가 더 있으면 되겠지요. 3번. 야구공 4개가 있어요. 야구공이 10개가 되려면 6개가 더 있으면 되겠지요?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다음 문제는 10에서 한 자릿수를 빼는 문제입니다. 1번. 구슬 10개에서 6개를 빼고 있어요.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10 빼기 6으로 나타낼 수 있지요. 그럼 6개를 빼고 남은 구슬의 수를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4개가 남았네요. 10 빼기 6은 4라고 할 수 있습니다. 2번. 2번 문제는 식을 보니 빼는 수도 네모칸으로 비어있네요. 그림을 봅시다.
구슬 10개에서 5개를 뺐어요. 그럼 식의 첫 번째 네모칸에 5를 넣으면 되겠지요. 10에서 5를 빼면 남은 구슬의 수는 5개이므로 10 빼기 5는 5입니다. 3번. 그림을 보니 파란 구슬과 빨간 구슬을 짝지은 후 남은 파란 구슬의 수를 구하면 되는 문제네요. 파란 구슬은 10개, 빨간 구슬은 8개로 남은 구슬의 수는 2개예요. 10 빼기 8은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4번. 4번 문제도 2번과 같이 식 속에 빼는 수가 네모칸으로 비어 있어요. 그림을 보니 파란 구슬 10개, 빨간 구슬 4개가 짝지어져 있네요. 식의 첫 번째 네모칸에 4를 넣으면 되겠어요. 파란 구슬 10개와 빨간 구슬 4개를 짝짓고 남은 파란 구슬의 수를 세어보니 6개가 남았어요. 그러므로 10 빼기 4는 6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10이 되는 더하기와 10에서 빼기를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과 함께 한다는 생각을 하면 선생님은 힘이 번쩍번쩍 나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선생님에게 힘을 주기로 약속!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